초콜릿 성애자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. 연구원들이 초콜릿에 있는 성분이 제2형 당뇨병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는데요. 췌장의 랑게르한스섬에 있는 베타세포는 인슐린을 분비하는데요. 인슐린은 혈당 수위를 통제하는 호르몬입니다. 누군가가 제2형 당뇨를 앓게 되면 베타세포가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며 불충분한 양의 인슐린을 생산하게 됩니다. 코코아에서 발견되는 에피카테친 단량체라고 불리는 물질은 베타세포가 인슐린을 분비토록 하는 능력을 향상시켜줄 수 있음이 발견되었습니다. 이 물질은 고지방 식단을 먹고 있는 쥐가 혈당이 올라가지 않도록 하고 비만의 정도를 떨어뜨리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. 연구원들은 당뇨 환자들을 위한 보다 효율적인 치료법을 만들기 위해 코코아에서 이 물질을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.